자, 이번에는 광통신에서 신호 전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융합과학 교과서 백삼십구 쪽, 백사십구 쪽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자, 광통신에서 어, 일어나는 현상은 빛의 굴절이라고 하는 현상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빛의 굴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빛의 굴절은 말 그대로 빛이 꺾인다라는 뜻으로 빛의 굴절이라고 하는데, 빛의 진행 그림을 봐볼게요. 빛이 공기에서 물로 빛이 진행을 하면 빛이 처음에는 이렇게 직진, 직진을 합니다. 그런데 이 경계 부분에서 두 물질의 경계가 있죠. 경계에서 이렇게 꺾이게 됩니다. 이때 각도를, 처음에 들어오는 빛의 각도를 입사각이라고, 꺾여서 굴절된 각도를 굴절각이라고 하는데 둘의 각도가 같지가 않죠. 자, 공기에서 물로 갈 때는 어때요? 입사각과 굴절각 중에 무엇이 더 크고 무엇이 더 작나요? 눈으로 봤을 때는 지금 입사각이 더 크고 굴절각이 더 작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반대로 물에서 공기 쪽으로 빛이 진행할 때는 물에서 빛이 와서 이 경계를 만나요. 그때의 각도가 이번엔 입사각이 아래쪽에 있죠. 빛이 들어오는 쪽이 입사각이기 때문에, 입사각을 만들기 때문에, 그리고 꺾여서 나가는, 공기에서 꺾여서 나가는 여기의 각도를 굴절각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 굴절각이 입사각보다 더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여기서는 공기에서 물로 진행할 때는 입사각이 더 컸고, 물에서 공기로 입사할 때는 굴절각이 더 컸습니다. 자, 왜 이런 일이 일어난지를 일단 알아야지 정리가 될 것 같은데 상황을 하나 볼게요. 자, 자동차가 가고 있어요. 장난감 자동차라 생각해도 되고, 자, 여기서 지금 내, 그리고 있는 게 바퀴입니다. 위에서 자동차를 봤을 때 자동차 바퀴 네 개가 있어요. 자, 자동차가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어, 마루바닥이라고 할게요. 마루바닥, 거실바닥. 그리고 아래쪽에는 카펫입니다. 카페트. 자, 이 장난감 자동차는 마루바닥과 카펫 중에서 굴려보면 마루바닥은 빨라요. 그래서 속력이 빠르다.
반면에 카펫은 좀 느리기죠. 그래서 느리다, 느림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장난감 자동차가 이렇게 비스듬하게 왔을 때 처음에는 이제 직진을 합니다. 직진을 하다가 이 마룻바닥과 카펫의 경계에 오게 되면 여기 이제 바퀴가 이렇게 있어요. 바퀴가 있는데 뭐 바퀴, 자동차니까 바퀴가 네 개가 있겠죠. 우리는 앞바퀴만 볼게요. 여기 앞바퀴, 앞바퀴. 자, 앞바퀴 중에서 진행 방향의 오른쪽 바퀴가 먼저 카펫에 닿아요. 그리고 진행 방향의 왼쪽 바퀴는 아직 닿지 않았죠. 자, 오른쪽에 있는 이 바퀴는 먼저 카펫에 닿아서 속력이 느려집니다. 그래서 얘 이쪽에 있는 바퀴는 천천히 이렇게 가는데 진행 방향의 왼쪽 바퀴는 여전히 빠른 마룻바닥 위에 있기 때문에 얘는 빨리 가게 돼요. 자, 오른쪽 바퀴는 느리게 가고 왼쪽 바퀴는 빠르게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꺾이게 되겠죠. 자, 어느 방향으로 꺾이냐면 느린 쪽으로 꺾이게 됩니다. 자, 오른쪽은 느리고 왼쪽은 빠르기 때문에 느린 쪽으로 이렇게 꺾여서 방향이 틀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카펫에 올라가게 되면 두 바퀴 모두 카펫에 올라가게 되면 두 바퀴 모두 다 속력이 똑같이 느려졌죠. 그럼 얘는 이제 더 이상 꺾이지 않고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반대로 이번에는 카펫에서 마룻바닥으로 갈 때, 카펫에서 마룻바닥으로 갈 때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동차가 카펫 위에서 가고 있어요. 자, 여기 바퀴입니다. 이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자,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은 모든 바퀴에서 속력이 똑같이 느립니다. 그래서 직선 운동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직진을 하게 됩니다. 자, 이때 자동차의 왼쪽 바퀴와 오른쪽 바퀴를 또 마찬가지로 비교를 해볼게요. 자, 왼쪽 바퀴는 마룻바닥에 먼저 도달했어요. 그래서 얘는 속력이 빠르다고 했죠. 얘는 빨라졌습니다. 갑자기 빨라졌어요. 근데 오른쪽에 있는 바퀴는 카펫에 있어서 속력이 느립니다. 그래서 얘는 요만큼 갑니다. 자, 그래서 두 바, 두 바퀴의 속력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얘는 빠른 쪽으로 어, 더 많이 이동을 하게 되기 때문에 얘는 오른쪽으로 꺾이면서 느린 쪽으로 꺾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자동차 입장에서는 오른쪽이 왼쪽보다 느린 쪽이죠. 오른쪽이 느린 쪽이죠. 그래서 느린 쪽으로 꺾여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따라서 정리를 하면 이 카펫은 이 왼쪽, 왼쪽 상황에서 봤을 때는 물에 해당이 되고 마루는 공기에 해당이 돼요. 공기는 속력이 빠른 곳이고, 그리고 물은 속력이 느린 곳이었어요. 그래서 이 그림, 왼쪽의 그림을 다시 보면 공기에서 물로 갈 때 공기 여기는 속력이 빠르고 물은 속력이 느리죠. 빠른 쪽에서 느린 쪽으로 갈 때는 항상 느린 쪽으로 꺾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온 빛이 이렇게 느린 쪽으로 꺾이게 됐었고, 물에서 공기로 갈 때, 자, 물은 속력이 느리고 공기는 속력이 빨라요. 자, 왜, 왜 속력이 느리고 빠른지는 우리가 자세하게 지금 알 필요 없지만, 공기는 우리가 움직여 봐도 어, 공기 속에서 달리기 할 때는 빨리 달릴 수 있죠. 근데 물에서는 여러분들 뭐 수영을 하거나 아니면 물 속에서 이렇게 걸어보면 굉장히 느렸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면 좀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물에서 출발한 빛은 공기와의 경계면에서는 느린 쪽이 어디냐면 물 쪽이 느리죠. 그래서 물 쪽으로 꺾입니다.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직진해야 되는데 그 직진하는 방향에 대해서 느린 쪽으로 꺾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쪽으로 꺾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어, 어떤 물질마다 속력의 차이가 생기는데 거기서 굴절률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굴절률이라고 하는 것은 굴절되는 정도라고 사실 봐도 되는데, 굴절률은 어, 속력이 느린 쪽이 굴절률이 커요. 다시 굴절률은, 굴절률은 속력이 느린 물질에서 크다. 자, 그러면 물과 공기 둘을 비교했을 때 속력이 느린 쪽이 물이었죠. 그래서 물의 굴절률이 공기보다 더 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입사각과 굴절각은 여기 그림에서 본 것처럼 속력이 빠른 쪽은, 속력이 빠른 쪽은 항상 각도가 커요. 그래서 공기에서 물로 갈 때는 입사각이 이쪽이었죠. 물 쪽, 아, 공기 쪽이었죠. 공기. 굴, 어, 굴절각은 물. 자, 이번에 물에서 공기로 갈 때는 물 쪽에서 입사를 했었죠. 물 쪽이 입사각이고 여기가 공기인데 공기 쪽이 항상 각도가 컸습니다. 그래서 속력이 빠른 쪽에서 각도가 크게 나온다는 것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빛의 전반사라는 현상을 이용해서 우리가 오늘 배우는 광통신을 어, 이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빛이 이제 굴절을 하게 되는데 이 굴절하지 못하고 모두 반사죠. 반사는 들어봤죠. 반사인데 전반사예요. 전체 다 반사한다는 뜻이죠. 모두 반사하는 현상을 전반사라고 합니다. 자, 어떤 일이 일어난지 한번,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앞에 그림에서 물이 있었고 공기가 있었죠. 물에서 공기 쪽으로 빛이 들어가게 되면 원래 직, 직진을 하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점선으로 가야 되는데 느린 쪽이니까 어느 쪽으로 꺾였죠? 오른쪽으로 꺾였죠. 이렇게 꺾였습니다. 느린 쪽으로. 자, 그런데 이때 입사각이라 했던 거는 여기의 각도를 입사각이라고 했고 여기의 각도를 굴절각이라고 했어요. 자, 입사각을 더 크게 해볼게요. 자, 입사각이 더 커진다는 것은 이쪽으로 화살표 방향으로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더 비스듬하게, 더 비스듬하게 빛이 이렇게 입사를 하게 되면 굴절각은 조금 더 비스듬하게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그럼 조금 더 입사각을 더 크게 만들어서 더 비스듬하게 가니까 이번에는 빛의 굴절되는 굴절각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경계면 있죠. 공기와 물의 경계. 자, 이렇게 어, 굴절되는 빛의 각도가 그걸 굴절각이라고 했는데 굴절각이 구십 도가 되는 순간 이 빛은 경계를 따라가야 되는데 빛은 실제로 이렇게 경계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경계를 따라서 빛이 갈 수가 없어서 이 순간 빛은 반사를 하게 됩니다. 어떻게 반사하냐면 전반사를 하게 됩니다. 전반사. 전반사를 하게 되고 이때 빛이 들어온 여기 입사각을, 이 전반사가 일어나는 이 입사각을, 이때 입사각을 아주 특수한 순간이라고 해서 임계각이다. 어떤 임계의 상황 들어봤죠. 임계각이 되게 되면 빛이 더 이상 공기 쪽으로, 이 상황에서는 물에서 공기로 빛을, 빛이 향하고 있는데 공기 쪽으로 빛이 전혀 가지 않고 모두 반사를 하게 되더라. 그래서 임계각을 가지게 되었을 때 빛은 모두 전반사가 됩니다. 그래서 굴절각이 아까 설명했었죠. 임계각이라고 하는 것은 굴절각이 여기 빛이 나오는 각도를 굴절각이라 했는데 구십 도가 되면 구십 도가 되면 경계를 따라가야 되는데 경계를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모두 반사한다고 했죠. 이때 입사각, 이때 입사각을 임계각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사가 일어나기 위한 조건이 있는데 전반사가 일어나기 위한 두 가지 조건. 첫 번째, 속력이 느린 매질에서 빠른 매질로 가야 돼요. 자, 무슨 말이냐면 물과 공기 중에서 물이 속력이 느렸죠. 물 속에서 움직이면 몸이 둔하죠. 공기는 빠릅니다. 그래서 느린 매질에서 빠른 매질로 가야 돼요. 이 느린 쪽은 굴절률이 큽니다. 굴절률은 속력이 느릴수록 크다고 했죠. 굴절률이 크고 여기는 굴절률이 작아요. 굴절률이 작다. 자, 그래서 속력이 느린 매질에서 빠른 매질로, 물, 예를 들자면 물에서 공기로 갈 때, 그때 물은 굴절률이 크고 공기는 굴절률이 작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반대로 공기에서 물로 갈 때 생각해 볼게요. 공기에서 물로 빛이 가면, 자, 직진을 한다면 이렇게 점선으로 갈 거고, 어느 쪽으로 꺾였죠? 느린 쪽으로 꺾인다고 했죠? 그래서 느린 쪽이 물 쪽으로 오른쪽으로 살짝 꺾인다고 했습니다. 굴절이 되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 이 입사하는 각도, 요게 이제 입사각인데 입사하는 각도를 바꿔볼게요. 자, 입사하는 각도를 더 크게 하-, 해보겠습니다. 자, 크게 한다는 것은 얘를 더 낮게 비스듬하게 빛이 들어간다는 뜻이죠. 자, 더 크게 해서 빛이 들어가니까 얘가 조금 더 얘도 멀어졌어요. 자, 그리고 다시 조금 더 완만하게 해봤어요. 조금 더 입사각을 크게 해가지고 입사각이 이만큼 되도록 하니까 얘 빛은 얘도, 얘도 조금 더 멀리 이렇게, 이렇게 가겠죠. 그죠? 그런데 이 입사각을 아무리 크게 해도 이 굴절되는 이 빛의 굴절각이 구십 도가 되지 않아요. 즉 입사각이 아무리 커져도 이 공기에서 물로 갈 때, 즉 빠른, 빠른 물질에서 느린 물질로 갈 때는 입사각이 아무리 크더라도 굴절각이 구십 도가 되지 않더라. 구십 도가 안 됨. 따라서 전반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전반사가 일어나기 위한 조건 첫 번째는 느린 매질에서 빠른 매질로 가야 되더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입사각이 임계각보다 클 때 나타납니다. 다시 한번 보면 물이 있고 공기가 있는데 물에서 공기로 갈 때 이렇게 꺾였죠. 그죠? 지금 여기는 어, 굴절각이 존재하고 전반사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 입사각일 때는 전반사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근데 입사각을 점점점 크게 하니까 얘가 구십 도가 됐어요. 이때 각도를 우리는 임계각이라고 했죠.
그때는 빛이 전반사입니다. 전반사. 근데 입사각, 아, 입사각이 임계각보다 더 크게 되면 그때는 계속 전반사를 하게 돼요. 전반사를 하게 됩니다. 전반사. 자, 그래서 두 번째 전반사 일어날 조건은 입사각이 임계각보다 더 크게 되면 전반사가 항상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조건, 입사각이 임계각보다 클 때 일어난다. 자, 그림으로 정리를 다시 해볼게요. 자, 빛이 나오는 곳을 광원이라고 해요. 여기에 예를 들어 전구를 물속에다가 넣었습니다. 물속에 전구를 넣었어요. 그럼 이 물속에 있는 전구의 빛은 사방으로 퍼져나가겠죠. 이렇게 이렇게 모든 방향으로 퍼져나가고 있어요. 자, 이 중에서 수직으로 올라간 빛은 수직으로 나가게 돼요. 꺾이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아까 말한 것처럼 카펫이 있고 마루가 있는데 자동차가 수직으로 이렇게 가요. 그러면 처음에는 카펫에서 바퀴가 두 개 다 느렸죠. 그죠? 이 경계에 왔을 때 이 왼쪽 바퀴 오른쪽 바퀴는 둘 다 같이 빨라져요. 마루에 오면 동시에 빨라지니까 얘네들이 왼쪽 오른쪽으로 꺾일 이유가 없는 거예요. 왼쪽 오른쪽으로 꺾일 이유가 없이 그대로 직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직으로 이렇게 빛이 들어가면 수직으로 꺾이지 않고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얘가 비스듬하게 갖는 빛은 여기 각도가 입사각이라 그랬죠. 그래서 느린 쪽으로, 느린 쪽으로 약간 오른쪽으로 꺾여서 굴절되어 갑니다. 자, 그러다가 이제 각도가 점점점 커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점점점 가면 여기 입사각이 점점점 커지다가 임계각이 되는 순간, 그러니까 여기 중간에는 이렇게 가는 빛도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가는 빛들도 있는데, 이렇게 가는 빛들도 있는데 어떤 특정한 순간에 어, 입사각이 임계각이 되면 이 빛은, 이 빛이 이제 점점점 낮아지고 있죠. 그죠? 굴절각이 점점 커지면서 점점 비스듬하게 가고 있는데 얘가 점점 낮아지다가 딱 구십 도가 되는, 즉 경계로 가는 순간 이 빛은 실제로는 경계로 진행을 못하고 반사가 됩니다. 전반사가 일어나는 거죠. 전반사. 그래서 이 임계각보다 더 크게 되는 경우, 자, 얘보다 좀 더 완만하게 가면 또 마찬가지로 전반사, 좀 더 완만하게 가도 전반사, 좀 더 완만하게 가도 전반사. 왜냐하면 지금 여기에서의 각도는 임계각보다 크기 때문에, 임계각보다 계속 큰 영역이기 때문에 이, 이 영역은 전부 다 전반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사기 때문에 반사의 법칙이 성립해서 빛은 여기가 입사각, 여기는 반사각, 둘은 항상 똑같이 되도록 이렇게 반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광통신에 대해서 볼게요. 광섬유는 이 전반사라는 현상을 이용해서 빛을 멀리 전송시킬 수 있는 섬유예요. 유리 섬유입니다. 우리 옷을 만들 때 섬유도 쓰지만 얘는 유리로, 유리 재질의 섬유예요. 자, 빛이 코어, 이 광섬유 안에는 중심부를 코어라고 불러요. 우리 그 헬스장에서도 코어 운동 그러고, 그죠? 지구 내부에도 코어가 있어요. 그래서 코어가 중심이 된다고 해서 코어라고 부르고 그 주변을 cladding이라고 하는 것으로 감싸고 있습니다. 이거 용어를 외울 필요까지는 없고 눈으로만 익혀두세요. 코어만 알고 있으면 나머지는 cladding이 되겠죠. 자, 그래서 빛이 코어에서 안쪽에서 전반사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전반사가 되어서 빛이 계속 안에 갇혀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전반사하고 있습니다. 이 광섬유 내부에서 빛 신호는 코어에서 어, 갇혀가지고 cladding과의 경계면에서 항상 전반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광섬유를 만들 때는 반드시 코어가 cladding보다 더 굴절률이 커야 되더라. 그 말은 여기는 속력이 느리고 여기는 속력이 빠르다는 거죠. 그래서 광 케이블이라는 것은 이 광섬유를 여러 가닥 묶어 만든 케이블로서 우리가 보통 인터넷을 할 때 인터넷 데이터 통, 인터넷 데이, 데이터 통신을 할 때 쓰는 게 바로 광 케이블이 되겠죠. 이런 것들을 여러 가닥 묶어서 만든 케이블이 광 케이블이 되겠습니다. 자, 이 광 케이블을 이용한 통신을 광통신, 빛으로 영, 그 신호를 주고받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음성 신호, 영상 신호 이런 여러 가지 정보를 어, 처음에 전기 신호, 컴퓨터가 만들죠. 전기 신호를 빛 신호로 전환한 다음에 안에 전반사를 이용해서 정보를 주고받고 하는 통신이다. 결국에 빛을 이용하니까 광통신이 되는 거죠. 구성부는 간단해요. 송신부는 보낸다는 부분이죠. 자, 보내는 부분은 처음에 이런 정보가 우리 뭐 휴대폰이든 컴퓨터든 그런 어, 신호가 있을 건데 이거를 전기 신호가 빛 신호로 바꿔줘야 돼요. 왜냐면 광섬유를 통해서 가야 되니까. 그래서 송신부는 전기 신호를 빛 신호로 바꿔준다. 그래서 여기 정보 채널에서는 전달, 전달을 하게, 빛을 전달하게 되는데 전반사가 일어나겠죠. 그 다음에 수신부는 받는 부분이죠. 자, 빛 신호가 여기 전반사 되어서 왔어요. 이 빛 신호를 전기 신호로 다시 바꿔줘서 받는 컴퓨터에서 또는 수신 장치에서 이 신호를 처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중간에 광섬유를 이용해서 빛 신호로 가기 위해서는 전기를 빛 신호로, 또 받는 부분에서는 빛을 전기 신호로 이렇게 바꿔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게 바로 광통신이라고 합니다. 자, 광통신의 장단점 볼게요. 광통신을 왜 쓰냐면, 일단 예전에는 구리도선, 전화선이라고 하는데 예전에 유선전화 있죠. 구리도선을 썼을 때는 어, 신호의 양이 한정이 됐어요. 많은 신호를 보낼 수가 없었어요. 근데 광통신을 하게 되면 한꺼번에 더 많은 양의 정보를 주고받고 할 수가 있어서 지금 어, 인터넷 굉장히 빠르죠. 그래서 그 유선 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많은 데이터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아니 빛신호를 통해서 가고 있는데 이 광섬유의 특성상 어, 도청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구리도선은 여러분들이 어, 한 번쯤 봤을 것 같은데 어, 맞춰야 되겠네. 종이 쳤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마무리할게요. 어, 자, 구리도선은 구리선을 자체를 끊어서 끊어 가지고 이렇게 끊겼는 거를 서로 매듭 지어서 묶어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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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주면 그냥 전기 신호가 이렇게 흘러갈 수가 있었죠. 근데 광섬유는 아까 코어가 있고 cladding이 있었는데 얘네 둘을 붙여준다고 해도 빛 신호가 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중간에 신호를 어, 광섬유가 있는데 신호를 끊어 가지고 내가 몰래 신호를 빼가려고 한, 하면 이게 끈, 한번 끊겨버리면 신호가 주고받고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도청을 할 수가 없어요. 단점은 어, 오염이 되면 조금 문제가 생긴 신호가 좀 약해지고 한번 끊어지면, 아까 말한 것처럼 한번 끊어지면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매우 투명하게 만들어야지 멀리까지 신호가 전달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